아, 남한강 돌입니다. 남한강 수산돌입니다. 밑자리 좋고요. 장이 이게 사장님 얼마나 돼요?
50 정도.
50, 높이는 15?
15요.
15.
아, 잘 보시네.
아이, 그냥 하도 많이 봐가지고 딱 보면 웬만하면 알아요.
하도 많이 찍으셔갖고
거의 맞춰요.
저
이 폭은 22 정도, 22 정도 되겠네요. 22. 요거는 22. 요것이 50 정도. 높이가 15 정도. 남한강 수산돌이고요.
이거요, 희한해요.
자연적이고.
저 물이 저거 흘러요.
물이 쫄쫄쫄쫄쫄 흐르는.
이것도 구멍.
예, 여기 관통구멍도 있고 미석이네요. 미석. 판매하는 거고요. 수석을 판매도 하고 구입도 합니다. 대성수석입니다. 이거는 신인문 사장님이 소장하고 계시는 거고요. 감사합니다.